왜? 무슨 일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쉐프본의 워시폴 식스라는 식기세척기입니다. 식기세척기 종류가 참 다양하고 많습니다. 이러한 식기세척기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제품마다 어떤 점들을 비교해야 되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식기세척기를 구매하실 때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을 알려드리면서 셰프본사의 워시폴 식스 식기세척기가 갖고 있는 차별점과 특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laughs> 제품 발음이 너무 어려운데요? 쉐프본 워시폴 식스 식스 <laughs> 자, 앞에서 발연기 죄송하고요. 식기세척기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세척력하고 얼마나 빨리 세척을 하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구매하실 때 여러 가지 점들을 고려를 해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을 제가 몇 가지 골라 가지고 딱 이런 이런 점들을 비교하면은 여러분들이 좋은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다 라는 거를 알려드릴 테니까, 평소에 식기세척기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을 잘 비교를 하셔가지고 좋은 제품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는 모터의 작동 방식인데요. 식기세척기의 모터 작동 방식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고 있습니다. 어, 보통 대부분의 식기세척기들이 많이 채택을 하고 있는 방식은 병렬 방식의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워시폴 식스처럼 직렬 방식의 모터를 사용하는 식기세척기도 있는데요. 뭐 서로의 장단점이 있겠지만 직렬 방식의 장점은 일단 병렬 방식보다 파워가 세다는 거예요. 그 말은 즉 여기 있는 식기세척기에서 나오는 수압의 세기가 병렬보다 더 세다는 거고, 수압이 더 세면은 어떻게 될까요? 세척도 더 잘 되고 세척도 더 빨리 끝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구매하실 때 직렬 방식의 모터를 사용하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이 워시폴 식스의 수압 세기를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지금 나오는 물줄기가 워시폴 식스의 수압 세기인데요. 제가 이전에 자취를 하고 있을 때 식기세척기를 한번 사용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게 병렬인지 직렬인지 그런 거를 모르고 그냥 아무거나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식기세척기와 비교를 하자면은 어, 제 체감상 수압의 세기가 오십 퍼센트 이상 더 세더라고요. 이게 그때는 좀 옛날이기는 하지만 세척이 다 완료가 되는데 거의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아마 그때 제가 사용했던 제품이 병렬 방식의 모터를 사용하는 옛날 제품이었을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기술도 많이 발달하고 해가지고 뭐 병렬 방식도 빨라지기는 했겠지만 아무래도 모터의 파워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직렬 방식의 식기세척기보다는 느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있는 워시폴 식스 같은 경우에는 병렬 방식을 사용하는 타사 제품보다 스펙상으로는 삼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빠른 세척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쾌속으로 세척하는 기능을 비교를 해보자면은 동급의 다른 제품들도 쾌속으로 세척을 하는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병렬 제품하고 직렬 제품 여기 워시폴 식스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어, 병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쾌속으로 세척했을 때 삼십오 분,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쾌속으로 세척을 했을 때 이십오 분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이십오 분 만에 다 세척이 끝나더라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구매하실 때 비교를 해봐야 되는 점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 식기세척기가 찬물로 이 안을 세척을 한다면은 의미가 없겠죠. 아무래도 뜨거운 물로 이 그릇들을 세척을 해야지 좀 더 깨끗하게 세척이 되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이 식기세척기들이 그 차가운 물을 받아들였을 때 얼마나 빨리 그 물을 뜨겁게 만드느냐, 그 속도에서도 중요한 차이점이 있는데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 식기세척기 안에 그 차가운 물들을 데우는 히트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그게 한 개가 들어있느냐 두 개가 들어있느냐 그 차이거든요. 하나만 들어있는 제품은 single heat system이라고 하고 두 개가 들어있는 제품은 dual heat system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워시폴 식스 같은 경우에는 듀얼 두 개의 히팅 시스템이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딱 이 식기세척기를 가동을 하고 이 앞면에 유리면을 만져보면은 진짜 작동하고 한 일, 이 분 만에 여기가 따끈따끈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와, 그만큼 이게 진짜 찬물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전기포트로 물을 데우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뜨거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여기 유리면에서 만져봤을 때 따끈따끈할 정도면은 이 안에서 실제로 닦고 있는 물은 얼마나 뜨거운 거야 하면서 알아봤더니 이 안에서 세척을 하는 물 온도가 칠십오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칠십오 도면은 굉장히 뜨거운 거예요. 그만큼 이 안에 있는 그릇이나 뭐 밥그릇 같은 것들, 접시들 그만큼 더 깨끗하게 세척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그 칠십오 도의 고온으로 인해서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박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스펙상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세 번째, 세 번째로 비교해 봐야 될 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안에 넣을 수 있는 용량이겠죠. 제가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 워시폴 식스 같은 경우에는 총 두 가지 방식으로 설치가 가능한데 그 중에 하나가 무설치 방식이 있습니다. 일단 무설치 방식의 고질적인 단점으로는 안에 넣을 수 있는 부피 공간이 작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부분은 회사의 기술력으로 커버가 좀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 워시폴 식스를 제조한 쉐프본이라는 회사는 독자적인 기술을 이용해서 무설치 버전으로도 작동을 할 수 있게 하는 내부 부품들을 최소화 시켜가지고 동급의 다른 제품들보다 내부 공간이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큰 제품인데요. 어, 쉽게 예를 들어서 동급의 다른 제품들은 이제 그릇이나 밥그릇 이렇게 총 세 개, 세 개씩 여섯 개까지밖에 못 넣는다면 이 워시폴 식스 같은 경우에는 그릇도 최대 여섯 개에서 일곱 개, 또 밥그릇도 최대 여섯 개에서 일곱 개까지 수납이 가능해서 무설치 버전으로도 작동하는 식기세척기임에도 불구하고 내부 공간이 상당히 넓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네 번째로 비교할 점은 건조 기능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비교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알아보시면은 건조 기능이 있고 없고 그런 제품으로 나뉘거든요. 그런데 건조 제품이 있는 제품에서도 이게 자연풍의 건조냐 아니면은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열풍 건조냐, 이렇게 또 두 가지로 나뉘는데, 제가 아까 두 번째에서 설명드렸죠. Dual heat system. 그게 물만 데워주는 게 아니고 이 안에 있는 그릇들을 건조할 때 그 바람을 데펴주는 역할까지 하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워시폴 식스는 열풍 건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이 가격에 이 동급의 제품들 중에서 열풍 건조가 있는 식기세척기는 흔하지 않아요. 그런 면에서 이 워시폴 식스는 진짜 가성비가 넘치는 제품이죠. 두 번째에서 소개해드린 듀얼 시스템으로 뜨거운 고압으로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박멸하고 또다시 건조를 할 때 뜨거운 바람으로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총 두 번에 걸쳐서 박멸을 한다는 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다섯 번째로 비교해 볼 사항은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소음이에요. 여기 있는 식기세척기들은 전자제품이고 또 이제 물이 축축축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소음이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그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식기세척기들이 이 제품을 만들 때 방음 설계를 얼마나 공들여서 했느냐에 따라서 제품들마다의 소음 차이가 갈립니다. 일단 제가 현재 다른 식기세척기가 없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드리지는 못하지만, 제가 실사용을 하면서 이 소음을 들어봤을 때 그렇게 막 크다? 시끄럽다? 그렇게 느낄 정도는 아니었어요. 일단 스펙에 나와 있는 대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오십 데시벨 정도의 소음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오십 데시벨은 조용한 사무실 그 정도의 소음이라고 합니다. 제가 다른 제품하고 비교는 못 해드리지만 지금 제 영상에서 이 기기에서 발생하는 소음을 지금 들려드릴게요. 뭐 이 정도 소음이면 들어줄만 하죠. 자, 마지막 여섯 번째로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셔야 될 점은 정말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여기 요 안에가 보이냐 안 보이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대부분의 제품들이 이렇게 투명 유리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일단 식기세척기 내부가 보여야지 이 기계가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 또 제대로 닦이고 있는지 그거를 직접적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앞에가 투명 처리된 제품으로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고르실 때 중요하게 살펴볼 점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거 외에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거 열었을 때 이 안에 불 들어오는 거, 어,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주방 쪽에다가 설치를 하실 텐데 주방에도 물론 이렇게 천장에 등이 있겠죠. 하지만 이 식기세척기가 내부가 깊기 때문에 그 조명이 이 안에까지 안 들어와요. 그래서 안에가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워시폴 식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에 조명까지 달려 있어 가지고 그릇을 넣고 뺄 때 이 내부가 잘 보여 가지고 실제로 사용했을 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좋게 느낀 거는 이거 위에 뚜껑을 열고 닫는 게 자석으로 돼 있어요. 뭔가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레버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닫고 열고 하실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좋았던 거는 여기 보시면은 식기세척기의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뭔가 작동법이 굉장히 복잡하고 그럴 것 같죠. 근데 되게 직관적이고 쉽습니다. 일단 전원을 켜시고요. 내가 원하는 모드를 선택을 하고 시작만 눌러주면 끝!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여기 보시면 상태 엘이디 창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선택한 모드에서 시간이 얼마나 남았고 지금 몇 차 세척을 진행하고 있고 그런 것까지 다 표시를 해주니까 뭐 따로 설명서를 읽지 않아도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어, 제가 지금 이 워시폴 식스를 받아가지고 약 이 주가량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는 크게 불편한 점은 못 느꼈어요. 나중에 좀 더 사용을 하다가 불편한 점이 생기면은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지금 이 제품에 어느 정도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겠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워시폴 식스 같은 경우에는 총 두 가지의 설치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설치 방법, 두 번째는 유선 설치 방법. 이 두 가지의 차이는 어쨌든 이 식기세척기가 가동을 하려면은 내부에 물이 들어가야 돼요. 그 물을 내가 수동으로 해주냐 아니면은 수도관에 유선으로 연결해 가지고 자동으로 물을 공급해 주느냐, 그 차이거든요. 일단 무설치 방법부터 알려드리자면 준비물은 이렇게 필요합니다. 요거 나사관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거 배수관이 필요합니다. 일단 배수관을 보시면 위에나 아래나 이 주둥이 모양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아무 곳이나 아무 곳에 이 나사관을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고요. 보시면 여기 제품의 뒷면이거든요. 뒷면에 이 전기 콘센트 있는 곳에 보면은 이쪽 배수로가 있어요. 이 배수로에 처음에 이렇게 마개가 씌워져 있거든요. 이 마개를 먼저 풀어주세요. 이렇게 마개를 먼저 빼주시고, 그리고 아까 나사관 연결했던 이 입구 부분을 여기에다가 끝까지 쭉 밀어서 이렇게 껴줍니다. 이렇게 껴주신 다음에 이 은색깔의 나사관을 조여줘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십자 모양으로 되어 있죠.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 배수관이 빠지지 않게 단단히 조여줄게요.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빠지지 않게 단단히 조여줍니다. 짠! 이렇게 고정이 끝나셨으면 여기 배수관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빠져나갈 곳이 필요하겠죠. 어차피 설거지는 싱크대에서 하니까 이 배수관도 싱크대 쪽으로 위치해 주시면 좋아요. 근데 지금 되게 길잖아요. 여기를 커팅 하셔가지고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배수관이 싱크대 쪽으로 빠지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원을 인가해 주면은 설치 끝! 자, 그리고 유선 설치 방법의 경우에는 준비물이 이렇게 필요하고요. 흰색의 수도관이 필요하고요. 흰색 부분은 본체에, 금색 부분은 수도관에 들어갈 거예요. 본체 뒷면에 보시면 저 흰색 레버를 푸시고 저렇게 흰색 부분을 맞춰서 껴주시면 되시고, 수도관에 T형 밸브를 설치를 하신 다음에 수도의 꼭지를 양쪽 다 잠가 주세요.
그리고 나서 금색 부분의 수도관을 저쪽 T형 밸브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어, 무설치 버전으로 사용을 하시던 또는 유선 설치를 사용을 하시던 성능에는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설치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 개인적으로는 무설치 버전을 추천드려요. 그 유선으로 설치를 하셨을 때 수도관에 있는 그 호스 있죠. 그 연결한 호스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려면은 그 싱크대 위에 탁자에 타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그 탁자를 타공을 하기가 어렵죠. 그런 장비가 없기 때문에 굳이 성능이 비슷한데 유선으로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쉐프본의 워시폴 식스 식기세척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제품치고 동급의 다른 제품들보다 장점도 많고 차별점도 많은 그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뭐 다른 것도 다 알아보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제품으로 오시게 될 것 같고, 오늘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
Audio Jungle. Audio Jungle.